그러면 하나, 북한군하고 한국군의 가장 큰 차이점 하나 든다면 뭐가 있을까요? 그냥 북한군 내가 그래 칠 년 만 칠 년 했어.
음.
근데 한국 오자마자 부대 딱 갔을 때 전투력.
전투력. 와. 네. 상상할 수가 없죠.
진짜요?
상상할 수가 없어요.
음,
북한군 그야말로 어업지절입니다.
전투력.
솔직히 마, 만약에 전쟁이 일어났다고 하면은 아, 북한과 북한군 군 장교한테 북한군 장교한테 총구 돌릴 사람이 내가 봤을 때는 열 명에 여덟 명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아, 북한 군 안에서 북한군 병사가 지휘관에게 여덟 명의 총을 댄다.
네, 군 안에서. 네, 지휘관에게. 네.
왜요? 그러면 잠깐만.
그만큼
제가 군복무할 때는 그 생각 못 했거든요. 저는 못 했어요. 그럼 현아 씨 지금, 지금 북한의 젊은 세대가 왜요?
어, 네.
왜 지휘관한테 총을 겨누죠?
아, 그, 그게 왜냐면, 어, 그, 삼, 사공오공 시대는 그래도 국가의 혜택 같은 거를 좀 많이 받고 자란 세대잖아요.
응.
근데 저희는 삼십 대, 이제 이공삼공 세대는 국가의 혜택을 많이 못 받았어요.
그렇지.
아예 혜택이라는 자체를 아예 못 받았기 때문에 국가에 그렇게 충성을 하려고 노력 자체도 안 하면서 할 수도 없어요.
받은 게 없지?
거기에다가 이제 군 부대에, 군에 나가면은 그만큼 이제 군 생활이 너무 열악하기 때문에 그냥 마지못해서 하는 거예요. 이거를 안 하면은 나뿐만 아니라 가족까지도 무조건 이게 다 제재가 가하기 때문에 할 수 없이 이렇게 군복무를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전투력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거네요. 한마디로 오합지졸의 무리네.
음,
원하지 않은 애들을 데려다가 어, 뭔가 배려도 안 주는 북한 정권에 그냥 맹목적인 충성심을 유도하는 거기 때문에 차라리 나는 이 지휘관, 어, 지휘관한테 총을 겨눈다.
네, 음, 네, 그렇죠. 음, 음, 음.
그런데 우리 국군 부대 딱 가니까 전투력이 돋보였나요?
와, 너무 돋보였고 정말 장비부터 시작해서 군 부대 장병님들의 어, 이런 뭐 사상 정신적인 그런 어, 체계적인 뭐 이런 거 모든 부분들이 정말 굉장히 다 잘 되어 있고 장비부터 시작해서 장병들이 뭐 마- 정신력 이런 것도 정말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아, 정말 그렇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럼 일단 뭐 체격 싸움도 안 되고, 그죠?
음,
저는 부대랑 가면 규율, 그 다음에 탈북민 강사 왔는데 이십 미터 거리에 오십 번의 인사를 받았다는 거는 이거는 정말 군 안에서 이 군인이 뭐냐면 이 예의라는 거는 국가와 국민에 대한 예의를 내가 갖출 준비가 돼 있다라는 거거든요.
음. <laughs> 아, 네. 음, 음, 네. 네.
이게 곧 전투력이에요.
음.
야, 그래서 제대로 보셨네요. 예.
저도, 저도 부대에 가서 먼저 이런 그 차를 타고 가는데 그 누구 탄지도 몰라.
예. 음. 어, 그치.
그런데 얘를 딱딱딱 표시하는 거 보고 저는 거기서 야, 대한민국 이게 군대들이 이거
음.
네.
수준이 엄청 높다 이렇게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음.
이제 우리 현아 선생님도 그렇게 이야기하셨는데,
네.
음,
그러면 자, 지금 현재 우리 이제 저 우크라이나 북한 군 이제 전쟁 군인이 되셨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 생각할 하지 않을 수가 없잖아요.
음. 네. 음.
그치.
어떨 것 같아요? 저 이제 가서 지금 북한군하고 지금 이렇게 러시아군이 지금 뭐 우크라이나를 싸우는데 북한군이 과연 어느 어느 정도의 이런 시, 이런 실력을 발휘, 발휘할 것 같아요.
음. 아, 제가 보기에는 뭐 정말 대단한 그런 충성심이나 이런 거로 갔다기보다는 그래도 아마 군, 그게 북한에 있을 때 군보다는 러시아에 가면 그래도 먹을 거, 입을 거, 좀 더 나은 그런 것 때문에 선택을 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러니까 해외 나갔을 때 그래도 나는 바깥에 나가는 게 좀 더 낫겠다.
네. 네. 음. 네.
이런 것 때문에 나갔고, 아, 근데 그 애들이 충성심 없이 그냥 나갔는데 뉴스 보니까 러시아군에서 밥도 잘 안 줘서 몇 명이 탈영했다.
음. 음. 아.
왜 어디로 가냐 자꾸 보니까 왜 밥 안 주냐고 이랬단 말이에요.
음. 음. 어. 음.
거기다가 또 부상병이 생겼어요.
음.
음, 우리 혁철이 경환이 내 친구 다 죽었다. 어, 막 이러면서 얘기하는데 어떻게 보면 어, 북한의 배려도 못 받아보고 그냥 러시아의 총알받이로 나간 거잖아요.
음. 음. 그쵸.
어.
네, 그렇죠.
부모들이 무슨 생각할까요?
아, 부모들이 솔직히
현아 씨 군대 보내고 그 엠지 세대, 요즘에 장마당 세대, 그, 그 귀한 자식 군대 내보낸 부모들이 그 사회에서는 뭐라고 하나요?
네. 아, 그게 저는 조금 이거 그거를 보면서 좀 생각되었던 부분이 그 우크라이나를 나갈 때 이제 지역 자원을 해서 나갔다고 하잖아요.
음, 음, 음.
나갔는데 그것 역시도 부모들한테 그거를 알려줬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 안 알려줬, 안 알려주지.
네, 안 알려줬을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게 전쟁터인데, 어, 그냥 뭐 평화군으로 간 것도 아니고 전쟁터에 나간 거예요.
네. 음. 네. 음.
어.
그래서 생사 여부 자체도 뭐 알 수도 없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니 그거 진짜 아닌 게 아니라 지금 그 영상 놓고 지금 거짓말이다, 아니다, 옳다 하는데 우리 군 출신 되잖아요.
아, 음.
네.
이제 어 그 경환이,
부상병 말하는 영상 들어봤어요?
네.
경환이가 뭐 어?
네.
죽었.
친구 경환이 이거 하는 걸 이렇게 말 안 한다는데 우리 현아 선생님 보기에는 그게 진짜 같아요, 가짜 같아요?
음.
그걸 보시면.
어, 이런 얘기를 하면은 또 어떻게 뭐 정치적인 <laughs>
아, 괜찮아요. 어.
예, 예, 좋습니다.
예, 그, 아, 네.
예.
제가 봤을 때는 좀 진실적인 면이 좀 있지 않나 생각을 조금 합니다.
음,
그렇죠.
네.
맞아요. 이게
예.
음.
우리가 군대에서 썼던 말투를 쓰잖아요.
음. 네.
예.
어, 그 다음에 혁철이 경환이란 이름은 뭐 만들어낼 수 있다 옆에서들 이러고 하는데, 근데 저는 앞부분에 그러잖아요.
음.
러시아 개새끼들이 이래요.
음.
음.
예.
한국에서는 개새끼란 욕 안 해요.
음, 음, 맞아요. 음.
이놈 새끼 이런다고. <laughs>
어.
음.
그리고 북한에서도 친구라는 많이 많이 써요.
음.
음.
우리도 부대 있을 때 동무 자기네끼리 있을 때 동무해도 야 친구야 우리
음.
음.
제대되면 어디 가자 이런, 이런,
그럼.
음, 네, 그쵸.
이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요.
네.
근데 어느 탈북민도 뭐 나와가지고 우리 친구라고 말 안 하지 않냐
예.
음.
이러는데,
그건 어느 때 옛날에 옛날에 오던 사람들이 그런 거고.
아, 우리가 공식적으로 생활총화하고 조직에서 할 때는 어느 동무, 어느 동지 하는데 우리가 돌아서서 얘기할 때는 동무하면 얼마나 낯설어요.
음. 음. 네. 음. 아우, 그쵸. 예, 예, 맞아요.
멀어지는 것 같잖아. 그럼 야 친구야 이렇게 말하잖아.
네, 맞아요. 음.
근데 그 친구란 말 때문에 그런다. 제가 이미 다 파병됐다고 김정은이 푸틴이 인정했는데, 어?
음. 음.
그게
그리고 이제 보면 또 거기 조선인민군 신분증이라고 나와요.
아
혹시 군대에서 군인 신분증 본 기억 있어요?
군인증
저는 본 적이 없어요.
없죠.
없어요?
<laughs>
안 줘요?
저, 저는 봤는데
탈영할까 봐.
어.
<laughs>
군인증 이렇게 됐어요.
음.
군인 신분증이라고 하는데 그건 거짓말이에요. 빨간 데다가 조선인 신분하고
그건
음.
그러니까 요즘에는 이게 그 뭐냐면 영상들이 조회수가 막 러시아 파병으로 많이 보고 오르니까 어, 조선인민군 신분증하고 막 만들어서 또 내시는 분도 있는데 이런 것 때문에 자꾸 진짜 영상들을 진짜나 가짜냐 하는 조작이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아요.
아.
근데 가장 분명한 거는 북한 김정은이가 러시아에 파병했다.
부모들 몰래 했다.
뭐 부모들 몰래 했다. 총알바지로 자기 병사들을 내몰았다. 돈 때문에. 이게 팩트입니다. 어. 자, 그러면 야, 우리 저는 군대 얘기가 너무 재밌어서 <laughs> 계속 계속 지금 하고 싶은데 여러분, 예, 이제 또 시간도 그래서 자, 이렇게 공군에서 중사로, 응? 출신 성분이 그렇지만 뭐 원하고자 하는 당원도 됐고, 근데 탈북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탈북 동기가 있었어요?
아, 동기가 당연히 있죠.
어,
그 저는 그래도 이제 출신 성분이 이제 엄청 안 좋기 때문에 그런 상황에서 이제 당원이 되었기 때문에 정말 긍지와 자부심이 넘쳤어요.
음, 그치.
예, 넘쳐가지고 집에 와서도 예, 제가 맏이고, 아, 첫 맏이라는 거는 이제 북한에서 쓰는 말이니까 제가 첫째고 이제 둘째, 셋째가 있었어요.
어,
이제 둘째는 여동생이고 이제 막내는 이제 남동생이었어요. 근데 북한에는 이런 게 있잖아요. 아직도 그 남자와 남전 여비 사상이 강해가지고 제가 이제 군복무를 딱 마치고 왔는데 제 여동생이 그때 이제 남자친구가 있어가지고 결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어요.
어, 어,
네, 근데 어, 이게 저는 대학 제대를 하고 왔는데 그때 이제 남자를 만나려고 하면은 얼마 만에 이제 시간이 있어야 돼요. 시간이 있어야만이 남자도 만나고 연애도 하고 할 텐데 근데 그 상황에서 어, 부모님은 어, 제가 제대를 하고 와서 뭐 와, 와서까지도 이제 기다리고 있었는데 여동생이.
그렇지.
근데 이제 제가 제대를 하고 와서도 몇 년이라는 시간이 걸려야만이 남자를 만나면 이제 동생은 너무나도 시간을 오랜 시간을 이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이제 어쩔 수 없다, 어쩔 수 없다, 뭐 동생을 먼저 이제 보내야 되겠다, 결혼을 먼저 시켜야 되겠다 이렇게 된 거예요.
어. 어.
근데 이제 저희 할머니는 정말 그런 사상이 강해가지고 야 그래도 맏이가 먼저 가야 그래야 맏이 맏이 얼굴 체면이 서지 않겠냐. 응.
음.
그래야 그런데 이제 부모님들은 또 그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동생이 먼저 결혼을 했어요.
음.
결혼을 했더니 <laughs> 저희가 이제 그 동네에서 할아버지 때부터 이제 살고 있었어요.
어.
이제 살고 있었는데 그 동네 사람들이 이러더라고요. 아, 제가 대한민국, 아, 북한에서 이제 제대를 하고 왔을 때 이제 저희 집이 엄청 못 살았어요. 엄청 못 살아가지고 이제 안에 이제 갈아입을 옷도 없었었어요.
음. 음.
없어서 이제 군복을 입고 이제 한 석 달 동안을 계속 군복을 입고 다녔어요.
옷이 없어서.
그랬더니 이제, 예, 그래서 더- 그랬더니 동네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음.
야, 쟤는 뭐 군대 갔다 온 게 그렇게 얼마나 큰 일이라고 맨날 저렇게 군복을 입고 다니면서 자랑질을 하냐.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런 얘기를 들을 때마다 너무 씁쓸 슬펐어요.
아이고.
사실은 갈아입을 옷이 없어서 이제 군복을 입고 다니는 상황인데, 그래서 이제 우리나라에도 그런 말이 있어요. <laughs> 보이는 것만이 어, 진실이 아니다. 이제 이런 말도 있잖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와가지고 동생이 먼저 결혼을 했어요.
아이고. 음.
결혼을 했는데 마을 사람들이 그러는 거예요. 야, 저, 저 집은 뭔가 첫째는 뭔가 부족한 부분이 많은가 보다. 응? 언니를 제쳐두고 동생이 먼저 결혼을 했다. 이미지가 완전 안 좋아진 거예요. 그랬더니 선자리도 <laughs> 들어오는데 정말 좋은 사람이 안 들어오고 뭐 갔다 온 사람, 나이 많은 사람.
아. 어머. 어떡해.
<laughs> 너무 충격받아가지고 제가 거기서 동생이 결혼한 것만 해도 정말 슬픈 일인데 언니로서는 행복해야 되는 상황이지만 이제 제 입장을 봤을 때는 정말 너무나도 좀 안 좋은 일인데 동네 사람들까지 그런 얘기를 하니까 아, 아예 이제 결혼을 못할 상황인 거예요.
아이고.
그래서 생각을 한 게, 아, 여기 있으면은 정말 <laughs> 내 앞으로의 미래가 정말 너무 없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는 와중에 제 남동생이 이제 조금 많이 발달되다 보니 깨다 보니까 이제 친구한테서 유에스비를 가지고 왔어요.
어.
네, 유에스비를 가져왔는데 그때 이제 처음 본 드라마가 한국 드라마가 천국의 계단이었어요.
응. 사랑은 돌아오는 거야.
네. 네.
<laughs> 내 사랑은 왜 안 오는 거야?
그래서 맞아요. <laughs> 그래서 그때 이제 제일 기억이 났던 부분이 사랑은 다시 돌아오는 것이다.
<laughs> 어.
네, 이런 부분이 딱 생각이 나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던 게, 예, 이렇게나 저렇게나 죽을 걸. 여기서도 못 살다 죽으나 가다가 막 죽으나 뭐 갖고 갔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도 이제 한 번밖에 사는 인생인데 이왕 사는 거면은 좀 그래도 사람다운 인생을 살아봐야 되지 않겠냐. <laughs> 어, 이런 <laughs>
<laughs> 야, 근데 너무 잘했는데요, 선택을? 지금 생각하면 어떻습니까?
너무 잘한 선택이죠. 정말 그때 그 생각했던 선택이 나 자신한테도 정말 현아야 너 그때 했던 선택이 정말 잘한 선택이다 하고 항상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발 한 발 걸을 때마다 감사한 일이 아닌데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붙어가지고 입에 이제는 붙었어요. <laughs>
그럼 뭐 당원된 거 다 버리지 않았습니까? 그 잘난 당원에서 군복 버리지 않았습니까?
네, 소용없죠. 뭐가 소용있어요. 네, 다 필요 없어요.
<laughs> 어, 아, 그러니까 사실 그 결혼하려고, 어, 그러니까 인생이 그냥 군대 갔다 왔는데 뭔가 망가지는 것 같은 느낌.
<laughs> 네. 음.
그때 어, 희망을 준 게 천국의 계단이군요.
예, 천국의 계단을 봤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아, 탈북을 해야 되겠다. 근데 탈북을 해야 된다고 결심만 해서 되는 건 또 아니잖아요.
그럼 브로커 잘 만나야 되고.
아, 네. 그때부터는 또 이제 엄청 많은 고민이, 고민이 들더라고요. 그러던 와중에 그렇게 고민이 들 때마다 아까 제가 맨 처음에 얘기를 할 때 항상 귀인이 나타난다고 했잖아요. <laughs> 아, 네.
에이, 진짜 또 있어요?
네. 아, 또 있어요.
어, 기인이, 어,
<laughs> 아, 그래서, 아, 네. 그래서 이제 엄청 고민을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이제 있는 와중에 저희 육촌 언니가, 육촌 언니 그 아빠가 그러면 이제 저희한테 이제 작은 할아버지가 되는 거예요.
어.
이 작은 할아버지가 그 양강도 혜산시에서 군 보위부 군의서장을 했어요. 예, 군 보위부 군의서장을 했는데 그, 어, 너무나도 레벨 차이가 저희하고 많기 때문에 처음에 이제 저희는 이제 연락을 별로 안 했어요.
오, 군의 소장. 어, 어. 음,
왜냐면 저희가 연락을 해도 그분들이 그렇게 썩 달가워하지는 않았어요.
음. 그래.
네.
음.
그래서 연락을 아예 한 십 년간을 아예 연락을 안 하고 살았어요. 네, 안 하고 살았는데 그 와중에 갑자기 전화가 된 거예요.
어, 어,
네, 육촌 언니가 전화가 와가지고, 아, 현아야, 지금 내가 그때 그 사-, 육촌 언니가 애가 이제 한 살짜리 애가 있었어요.
음. 어, 어,
이제 내가 애가 애를 뒤로 데리고 지금 있는데 이제 갑산 쪽에 이제 금하러 가야 된다.
어, 어.
신랑하고 같이 금하러 가야 되는데 집을 와서 좀 봐달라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집이야 못 봐주겠어? 그래서 이제 그때 당시에 제가 제대를 하고 와서 뭔가를 좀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십자수를 했었었어요.
그치.
이제 삼 미터 팔십짜리를 앉아서 십자수, 열두 공주짜리 있잖아요.
어, 어, 어,
이제 그거를 십자수를 하고 있었었어요. 근데 이제 집에서 할 때보다는 그래도 언니네 집에 내려가면 아무 사람도 없는데 얼마나 최적화된 그런 공간에서 한다는 게 되게 좋아가지고, 아, 언니 그러면 내가 해줄게.
어, 어, 어,
이랬던, 이랬, 이랬어요. 그래서 이제 내려가서 이제 거기 가서 집을 봐주면서 했거든요.
어, 어.
그런데 그 와중에 또 <laughs> 아, 네.
그때 기인이 왔어요?
그 와중에 귀인이 온 거예요.
열두 공주 왔구나.
아, 맞아요.
어, 어,
네, 그래가지고 그때 온 분이 어떤 분이었냐면 그, 그, 그러니까 언니 신랑이죠. 이제 형부? 형부 되잖아요.
음, 음.
이제 형부가 오토바 타고 다니면서 이제 거래를 하던 분이었어요. 예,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중국을 넘나들면서 교회를 통해서 거기에서 이제 뭐 후원을 받아가지고 또 이제 북한으로 들어가서 또 좋은 일을 하고 이런 분이었어요. 이제 아, 나중에 알고 보니까 이제 처음에는 몰랐는데, 근데 어, 뭔가 이제 제가 고민을 하고 있었지만 그렇다고 누구한테 막 가가지고 날 좀 보내주세요 이렇게 할 수는 없잖아요.
아, 음, 그치.
네, 그래가지고 좀 조심스럽게 이제 그 언니한테 얘기를 했어요.
어,
언니 나 이제 좀, 좀 가고 싶은데 언니가 조금 보내줄 수 없을까요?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래. 어,
그랬더니 언니가 흔쾌히 그러는 거예요. 아, 그러면 내가 그 아는 분이 있는데 그분을 소개시켜가지고 나랑 같이 넘어가자 그러더라고요.
언니가, 어머야, 그 어머 좋다.
네, 그 자리에서.
어,
네. 그래서 아, 오케이 했어요.
어.
오케이 했는데 집에 와서 생각을 해봤는데 또 좀 고민이 되는 거예요. 아, 이게 좋은 선일지 설마 나를 또 인신매매로 또 넘기지 않을까 이런 생각도.
그럼. 탈북길은 그렇지.
예.
음,
그래, 그래가지고 이제 한 달 동안을 좀 고민을 했어요.
음.
고민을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봐도 안 되겠더라고요. 거기서 죽으나 여기서 죽으나 만만 죽는 거는 마찬가지인데 그래서 뭐 이왕 선택한 길이니까 <laughs> 당당하게 아, 씩씩하게 <laughs> 한번 가보자.
가자.
네, 그랬어요. 그래서 이제 거기에서 그 언니랑 같이 이제 탈북을 했거든요. 네, 탈북을 했는데 어, 그것도 이제 그 값싼 쪽이 아니고 값싼 쪽을 넘어서 그 김정숙 군이 있잖아요.
어, 음,
양강도에 김정숙 군이 있어요. 이제 그 김정숙 군으로 그쪽으로 밑으로 내려왔어요.
음. 어,
이제 차 타고. 근데 그 우리나라는 되게 도로가 잘 되어 있잖아요.
어.
아스팔트 도로가 잘 되어 있는데 거기 북한은 먼지가 풀풀 나는 데를 이제 자동차를 타고 <laughs> 다섯 시간, 여섯 시간 동안을 가다 보니까 멀미를 엄청 많이 해가지고 정말 그야말로 내장에 있는 그, <laughs> 그 뭐라고 하죠? 열물까지 아예 다 <laughs> 그러면서 갔어요.
아유.
내려가서 아, 오늘 저녁에는 이제 강을 넘자 하고 이렇게 계획을 하고 있었어요. 근데 <laughs> 근데 근데 저희도 모르는 그 사이에 국경경비대에서 우리를 다 감시하고 있었어요.